2014년 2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방언사역을 하라고 하셨기에 다음과 같이 출석 성도 카페 공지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성령의 방언을 받고 교회당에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은 오후 8시 30분까지는 기도를 마쳐 주시기 바랍니다. 2014년 2월 15일 토요일입니다. 구별하는 삶 자체가 헌신이며 순간순간 예수님을 의식하고 사랑으로 자신의 생활을 헌신하는 사람은 자신이 주장하는 것이 없게 되고 오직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살든지 죽든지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모든 구별은 예수님 중심으로 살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에 대한 순간순간의 헌신이며 사랑의 표현입니다. 구별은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만을 쫓아 사는 예수님이 전부라는 믿음에 기초한 순종의 삶입니다. 구별을 통해서 행실이 거룩하게 단장되며 내면이 정결하게 단장됩니다. 만약 구별에 있어 자발적인 순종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그 동기가 아니라면 구별은 형식이고 모방으로 무서운 외식에 지나지 않을 뿐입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 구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헌신을 행합니다. 다른 헌신보다 말씀에 대한 순종에서 자신의 내면과 행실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단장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옷 입는 것입니다. 구국 기도는 기도의 구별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한 기도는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죽든지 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나라와 영광만을 구하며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합니다. 순간순간 몸과 마음을 구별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전부인 자는 자기 자신과 세상 즐거움과 정욕을 버리고 예수님을 위해 산 순교자로 살게 됩니다.
2014년 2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방언사역을 재개하라고 하셔서 다음과 같이 출석성도 카페 게시판에 공지했습니다. 성령의 방언을 받고 교회당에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은 오후 8시 30분까지는 기도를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2014년 3월 7일 금요일입니다. 땡 형제님은 잘못된 투자로 빚을 졌고 회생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전에는 땡천만원에 땡땡개월 납부로 매월 땡땡땡만원이 상환되어야 했으나 지역으로 이사오고 새 직장을 구하면서 그 직장에서 받는 월급으로 상환하기 위해 새로이 법무사를 통해 회생 신청을 냈습니다. 작년에 신청한 것이 최근에 결정되었는데 천땡 백만원이 깎여서 매월 50만원씩 땡땡개월 납부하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형제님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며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자 부르셨고 순종했더니 죽고자 한 고민에서 놓임을 받았습니다. 상환 금액이 많이 줄었으나 현재의 월급으로서는 생활이 빠듯했습니다. 결혼도 생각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형제님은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해 일단 대형 운전면허를 따기로 했고 운전학원에 28일 등록했습니다. 등록일에 3시간의 교육을 받았고 적성검사를 하기 위해 3일 월요일 점심시간을 기해 보건소에 갔는데 마침 직원들도 점심시간이라 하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대형 운전면허 신청 시에는 반드시 적성검사에서 색맹인지 검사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형제님은 일종 보통 면허를 가졌고 현재 1톤 포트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트럭을 구입한 것은 운전 실력을 길려 대형 면허를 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형제님은 선천적으로 어떤 색을 구분하지 못하나 초록색 신호등은 구분했기에 운전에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색맹검사 카드를 통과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5일 수요일에 형제님은 시간을 내어 보건소에 적성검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생명카드에 의한 검사로는 숫자를 분간하기 어려워 통과가 힘들었는데 직원이 형제님을 신호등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서 신호가 바뀔 때 불빛이 무엇인지를 물었고 형제님은 초록 불빛을 구분했기에 직원이 보내요 하고 바로 통과시켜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형제님과 함께 하셨고 통과시켜 주시려고 새로운 검사 방법을 시행하도록 하셨기에 통과가 된 것이었습니다. 형제님은 회생결정과 함께 대형 면허증을 취득할 수 있는 관문을 통과함으로 믿음을 갖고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하면 잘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형제님을 사랑하셔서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땡 형제님은 교회에 온 날부터 담배를 끊고 예수님께 붙들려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게시글을 올렸는데 만족할 만큼 올린다는 것이 늦었고 땡 형제님에 대한 글을 기록해서 새벽에 올렸습니다. 잠을 자려고 했는데 잠이 빨리 못 들다가 일어나기 전에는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 7시경 갑자기 귓전에 똑똑 하고 문 두드리는 소리가 크게 났고 내가 깜짝 놀라 누구세요? 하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일어나고 보니 문을 두드린 사람은 없었고 어두운 방 안에 땡지기가 책상 의자에 앉아 컴퓨터를 켜놓고 있었습니다. 내가 똑똑하고 문을 두드리신 분이 누구세요? 하고 앉아있는 땡지기를 통해 바로 여쭈니 예수님이 자신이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늦잠 자지 말고 오늘 하기로 한 일을 하라고 깨우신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